어, 쏘여 있어가지고.
괜찮아요. 이거 영상 어느 정도 찍어도 되나요?
아, 네, 괜찮으시죠? 괜찮으시죠? 괜찮으시죠?
<laughs>
괜찮으시죠? 제작에 관련된 것도 사실 더 중요한 부분도 있으니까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조금 더 오늘 좀 작가님 위주의 내용들이 거의 많고, 그리고 피디님한테는 오히려 이 삼 번 촬영 및 편집
그렇죠. 네, 알겠습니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
안내 쪽이 조금 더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.
아, 네네.
그래서 일단 하나씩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미상도 있으시고 여러 가지 진행이 될 것 같고, 오히려 챕터 삼이 최적이 하시는 영상들도 있고 보면서 좀
네네. 네네. 음, 네. 아, 네. 재테크 영상을 올라, 올렸거든요. 그래서, 아, 아, 그럼 그냥 원래 항상 대본 없이 하는데, 그럼 그냥 저는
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라이브로 하셔도 또 이쪽으로 좀 소통하셔서 움직이시는 게 제일 좋은 게, 내용을 만약에 두 분 나오면 저 말씀이면 제가 또 답변해주고 이런 식으로 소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네. 음, 음, 알겠습니다. 아, 그렇게 할게요.
고생하셨습니다. 오늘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네. 잘해야 될 텐데.
네.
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집에 왔습니다. 오늘 클래스 백일 제작 촬영 미팅을 다녀왔는데요. 이 강의가 무엇보다도 신청하시는 수강생들에게 유용할 수 있도록 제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잘 전달이 될 수 있도록 많이 신경 써주시는 느낌이 들었어요. 그래서 그 가이드에 맞춰서 저도 잘 만들어 봐야 될 것 같고, 커리큘럼도 하나하나 신경을 써서 만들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제 개인적으로는, 어, 이 과정이 정말 참여하시는 분들 한 분 한 분에게 직접적인 도움이 되어서 바로 이 과정 안에서 어떤 성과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그래서 돈을 모으는 속도가 빨라지는 게 느껴진다거나, 저번 달보다 이번 달에 저축액이 확실하게 늘어난다거나, 빚이, 어, 갚아가는 속도가 빨라진다거나, 앞으로 재테크를 할 때 이 많은 정보의 홍수 속에서 휘둘리지 않으시고, 아, 나 요렇게 딱 하면 되겠어. 그래, 나는 요 스텝까지는 요렇게 해서 종잣돈을 모을 거고 종잣돈 얼마부터는 요렇게 투자를 할 거야. 그때까지는 나는 딱 이 방법으로 결정했어. 흔들릴 필요가 없이 딱 이렇게 스스로 이렇게 확신을 딱 가지실 수 있도록 제가, 어, 가이드 해드릴 것이고, 그 과정 안에서 궁금하신 점 코칭권을 사용해서 질문하시면 정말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려서 바로 옆에서 제가 코칭을 하고 이렇게 끌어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도록, 어, 운영을 해보려고 합니다. 저도 많이 기대가 되고요. 저도 준비를 열심히 할게요. 여러분 많은 성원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, 어, 이렇게 클래스가 오픈이 될 수 있도록 많이 신청해 주시고 지지해 주신, 어, 이미 구매해 주신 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저희 시행착오를 알려드릴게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부디 소중한 돈을 잃지 않으시고 더 빠른 속도를 내서 재테크에, 어, 성공을 하실 수 있도록, 그래서 행복한 재테크가 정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막 이렇게 옥죄고 힘들고 막 스트레스 받는 그런 재테크가 아니라 행복한 삶에서 같이 공존하는, 그러면서도 확신을 갖고 불안하지 않는 그런 재테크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클래스 백일 미팅을 갔었던 브이로그로 준비해 보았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날 일 일 일 영상에 도전 중이니까요. <laughs> 다음날 또 찾아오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.